최첨단 지문인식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밀레 무타공 지문인식 푸시풀 현관문 디지털 도어락 ME-P73F는 안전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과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세련된 외관으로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며 지문인식이 매우 빠르고 정확하여 출입이 간편합니다. 다양한 보안 기능과 이중잠금, 화재 경보 등 안전장치가 탑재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리뷰에서도 디자인과 색상, 지문인식 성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타공 설계로 설치가 간편하며 스마트폰 제어, 카드키, 비밀번호 등 다양한 출입 방식도 지원하여 사용자 맞춤형 보안을 실현합니다. 매너 모드와 자동 잠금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집을 지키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